나중에 10만원이 추가로 생기는 겁니다. 이거는 뭐 안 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성정길입니다. 지금 시각은 5월 28일 화요일 새벽 3시 19분입니다. 제가 지금 제주도 가족여행을 와 있는데요. 한 2시간 있다가 한라산 이제 등반 가기 전에 시간이 조금 남아서 방송을 켰습니다. 마침 또 비트코인이 갑자기 좀 급등했더라고요. 15분 봉으로 보시면은 어저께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가격이 한 68,000달러 정도 됐었는데 갑자기 급등해서 70,600달러까지 한 번에 올라갔습니다. 한국 가격으로도 알려드릴게요. 한국 가격으로는 어저께 9,500만원 정도였는데 갑자기 급등해서 9,700만원 정도 됐죠. 한 200만원 이상 갑자기 급등이 있었습니다. 어저께 저녁 한 9시쯤부터 급등이 있었네요. 기분 좋은 상승이죠. 비트코인만 오른 게 아니라 이더리움, 솔라나, 특히나 솔라나가 좀 많이 올랐어요. 다 같이 좀 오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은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날 때 그때 가격이 3,949달러인가? 네, 거기까지 올라갔었는데 조금 더 올라서 3,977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아주 약간 조정이 있습니다. 솔라나가 좀 많이 올랐어요. 솔라나 같은 경우는 어저께 한 161달러까지 빠졌었는데 아까 뭐 한 새벽 2시쯤에 172달러까지 현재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전부 다 좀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낫코인이란 코인이 있는데 NOT입니다. 낫코인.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돼 있거든요. 보시면은 갑자기 급등했어요. 네, 얼만큼 올랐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략 한 하루 만에 47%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좀 작은, 시총이 작은 알트에 투자하면 오를 때는 이렇게 팍 올라갈 수 있는 장점이 있긴 하죠. 하지만 이게 흔한 케이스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매수하는 거는 매우 위험하니까 좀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투자 추천은 아니에요. 이 낫코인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어서 먼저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성정길로 검색하시면 돼요. 네이버에 성정길로 검색을 하시면 제 블로그가 나오거든요. 제 블로그 들어가면 이 낫코인 10,000개를 airdrop하는 그런 이벤트가 있어요. 물론 그냥 하는 건 아니고 약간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략 한 100달러 정도를 갖고 있어야 돼요. 네, 그걸 하여튼 버는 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익숙하니까 한 10분도 안 걸렸죠. 저는 한 5분 정도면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좀 해외 사이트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조금 더 오래 걸릴 순 있어요. 하지만 사기는 아니니까 좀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OKX라는 사이트거든요. OKX 통해서 하는 건데 이거를 보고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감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5월 31일까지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UTC라는 거는 국제표준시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빨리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국제표준시로 이게 우리나라가 요거보다 9시간 더 늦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대략 한 9 더하면 25니까 한 5월 31일까지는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월 31일까지 날짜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만약에 이 영상을 보는 시점이 5월 31일 지났다. 네, 그러면 아무 의미 없으니까 그땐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OKX 거래소가 계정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KYC 인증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신원 인증이에요. 그러니까 핸드폰 번호라던가 신분증 사진 촬영이 필요합니다. 여권, 주민등록증, 뭐 운전면허증 다 가능합니다. 네, 요렇게 하고 등록을 해서 계정을 일단 먼저 만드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업비트 같은 데서 트론을 좀 사야 돼요. 100달러 이상을 사야 되거든요. 100달러치 이상. 100달러 정도면은 대략 한 15만원 정도면 될 것 같긴 한데 15만원 정도면 사실 충분합니다. 요 정도 트론을 매수해서 이거를 OKX에 있는 트론 지갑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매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USDT로 테더죠. 100테더 이상은 있어야 돼요. 100개 이상을 여기다 예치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낫코인을 500달러 이상의 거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100달러가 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한 110달러 정도를 보내는 걸 추천해요. 왜냐하면 수수료가 좀 들어가고 하니까 110달러 정도를 이제 OKX로 보내는 거예요. 그럼 이제 USDT가 생기잖아요. 그럼 이 USDT를 이용해서 저는 마켓, 시장가로 거래를 하거든요. 시장가로 낫코인을 일단 110달러 있으니까 110달러어치 다 삽니다. 그리고 다 팔아요. 네, 요거를 5번 하면 되겠죠. 다시요. 그러니까 낫코인을 전체를 하면 되거든요. 100% 해가지고 이따가 사고 파는 건 한번 보여드릴게요. 100%라고 한 다음에 이거를 all 매수, 매도, 이거를 5번 반복을 합니다. 그럼 110달러가 있는데 이걸 5번 반복을 하면은 대략 한 500달러가 넘겠죠. At least 500달러니까 500달러 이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면 내 계좌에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하면은 수수료가 좀 빠져 있어서 하여튼 100달러 이상은 될 거거든요. USDT로 100개 이상은 홀드 해야 돼요. 이게 이벤트가 다 끝나기 전까지, 그러니까 입금되기 전까지 홀드를 쭉 하고 있으면 됩니다. 뭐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해서 대략 입금은 언제쯤 되냐, 이게 마감일이 한 5월 31일이잖아요. 대략 한 달 뒤쯤 될 것 같아요. 넉넉 잡아서 뭐 7월쯤에 낫코인이 입금이 될 것 같다. 10,000개가 입금되거든요. 지금 낫코인이 급등을 해가지고 한 개에 한 10원 정도 되거든요. 대략 한 10원 정도? 그럼 10원이 10,000개면 10만원이잖아요. 네, 요렇게 하면 10만원이 생기게 됩니다. 15만원 투자해서 이 15만원은 그대로 갖고 있잖아요. USDT로 100달러. 이건 그대로 갖고 있는데 나중에 10만원이 추가로 생기는 겁니다. 이거는 뭐 안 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거 너무 복잡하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해외 계좌 사용법을 좀 익히는 차원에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핸드폰으로 조금 보여드릴게요. OKX 거래소거든요. OKX 들어간 다음에 에셋에 보면은 deposit이 있습니다. Deposit. 여기 예금하는 거거든요. Deposit을 누르고 deposit crypto 이렇게 누르면은 이제 트론 주소를 찾아봐야 돼요. 여기다가 TRX라고 한 다음에 그럼 트론 있잖아요. TRX 요거 TRC20 이걸로 해야 됩니다. 네, 트론 네트워크. 우리나라는 다 이걸로 돼 있거든요. 업비트에서 그럼 이쪽으로 바로 보낼 수 있어요. 트론을 사서 이쪽 계좌로 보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전송이 되는데 대략 한 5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오래 걸리면 10분인데 그렇게까지는 오래 잘 안 걸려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트론으로 보냈잖아요. 그럼 TRX가 트론 ticker입니다. 트론에서 이걸 다 매도를 하는 거예요. 트레이드 해가지고 트론 여기 다 들어왔으면 셀을 누른 다음에 여기 셀에서 저는 이걸 마켓으로 하거든요. 네, 그래야 바로바로 거래가 되니까 안 기다려도 돼서 편합니다. 이걸 전체로 하고 all 매도하면 돼요. 그러면 USDT가 생기게 되거든요. 이게 100개 이상이어야 돼요. 한 110개 정도를 추천합니다. 만약에 적으면은 트론을 한 번 더 보내세요. 뭐 수수료는 얼마 안 나가니까 수수료는 한 200원 정도입니다. 한번 전송할 때. 이렇게 보낸 다음에 그러면 이제 테더가 생기겠죠. 그럼 여기에 테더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낫코인을 내가 만약에 110 테더가 있다. 그럼 5번 거래를 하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not이라고 치면 돼요. NOT. 낫코인 5번 거래하는 게 미션이거든요.
500달러 이상. 여기다 trade를 또 아까랑 마찬가지 누르고 일단 사야죠. 네, buy를 한 다음에 이것도 market order로 하세요. 시장가로 매수하는 게 편합니다. 이걸 전체 금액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저는 뭐 580개 정도 있네요. 근데 여러분 한 100개, 110개 정도 될 테니까 그냥 산 다음에 또 전부 다 또 팔고 요거를 계속 반복하면 돼요. 5번 정도. 그래서 500달러 이상을 해야 됩니다. 500달러 이상 이렇게 거래를 하면 그리고 나서 이게 USDT 빼면 안 돼요. 입금될 때까지는 여기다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지금 낫코인 잘 올라가고 있죠. 지금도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보시면 잘하면 0.0008을 깰 수도 있겠네요. 어찌됐든 이거 올라가면 좋은 거죠. 나중에 10,000개의 낫코인을 받게 되니까 요렇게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되게 길죠. 아, 근데 이거 joined 해야 돼요. 네, 큰일 날 뻔했네. 얘기 안 할 뻔했네요. 여기 보시면 여기 5-1, 5-2, 5-3 이렇게 있잖아요. 현재로는 5-3에 있습니다. 이거 join now 해서 join 눌러야 돼요. 이거 안 누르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거 먼저 눌러야 됩니다. 네, 여기서 join을 하시고 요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일단 3억 개의 낫코인을 준다고 합니다. 3억 개의 낫코인이면은 하나당 10억이니까 한 30억 정도 주는 거네요. join을 누르시고 저는 이미 참여했죠. 네, join을 누르세요. 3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빨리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거래를 500달러어치 해야 된다. 첫 번째는 participate in the campaign. 그러니까 이거 joined 눌렀으면 스텝 1을 된 거예요. 스텝 1은 너무 쉽죠. Joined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100달러 이상을 예치를 해야 된다. Deposit now 해서 USDT로, 네, USDT를 추천합니다. 일단 트론으로 보낸 다음에 매도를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아니면 뭐 코인원에서 사서 바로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그렇게 했거든요. 코인원에서는 USDT가 거래가 가능하잖아요. 코인원 들어오셔서 여기서 바로 테더를 삽니다. 지금 1379원이네요. 그러면 대략 한 15만원 정도, 네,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 시장가로 한 15만원어치, 네, 매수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테더로 TRC20 아까 보셨죠? 트론 주소로 해가지고 USDT를 입금하면 됩니다. 코인원에서 테더로 샀다. 그럼 asset으로 간 다음에 USDT를 누르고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deposit 누른 다음에 crypto, deposit crypto 누르시고 여기서 USDT로 검색을 합니다. 네, 요게 테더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네트워크를 잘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USDT TRC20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 USDT TRC20 요걸 눌러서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 주소로 보내면 됩니다. 코인원에서 이쪽으로 바로 보내시면 돼요. 그럼 혹시나 코인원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또 2만원 받는 이벤트가 있어요. 제 블로그 다시 보시면 여기에서 코인 주식 있죠. 네, 이쪽으로 가면 있습니다. 네, 여기 뭐 2만원 받는 코인원 이벤트 써있죠. 여기에서 뭐 추천인 저를 넣어주시려면 이 링크 그대로 하시면 되고, 추천인 넣기 싫으시면 네, 그냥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추천인에 저를 안 넣으셔도 2만원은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SJK05, 네, 요거 입력하는 거 3단계거든요. 3단계. 이거를 먼저 하세요. 만약에 코인원 계좌가 없으시면, 있으시면 의미가 없고요. 있으시면 그냥 하면 되니까. 코인원에 가입을 했다. 카카오뱅크가 있으면 네, 코인원에 가입이 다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벤트 코드 등록하기 있죠. 요걸 누릅니다. 그리고 여기 이벤트 코드 입력에다가 SJK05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네, 이것도 역시 5월 31일 전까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등록하기 이렇게 누르시면 6월 17일 날 2만원이 입금됩니다. 그러면 낫코인으로 10만원 벌고 여기서 2만원 벌면 네, 총 12만원 벌겠죠. 이걸 등록한 다음에 테더를 매수해서 보내면 돼요. 근데 마케팅 등록은 입금될 때까지 해두세요. 저도 하루에 한 번씩 오는 거 귀찮은데 그래도 또 2만원 주니까 마케팅 등록 취소하면 2만원을 못 받습니다. 여기다 테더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한 15만원 정도 시장가로 매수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 매수한 테더를 OKX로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요 주소로 보내면 되겠죠. 네, 본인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테더가 생기거든요. 네, 그러면 낫코인을 5번 거래하면 되겠죠. 500달러 이상 하래니까. 500달러 이상이니까 괜히 모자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냥 시장가로 전체 뭐 좀 찝찝하다 싶으면 6번 하셔도 됩니다. 그래봤자 수수료 얼마 안 나가거든요. 뭐 끼케야 1,000원, 2,000원 정도의 수수료니까 네, 그 정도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낫코인 10,000개 입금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낫코인이 입금되면 뭐 장기 보유하셔도 되고 네, 그냥 매도하셔도 됩니다. 네, 잠깐 광고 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다가 이게 돈이 먼저다 라고 치시면 저희 카페가 나오거든요. 네, 여기 카페 들어가시면 홈페이지 바로 가기가 나옵니다. 강의 3개가 런칭돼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코인 강의가 있고요. 네, 코인 강의 8기죠. 수강료는 10만원이고요. 총 4주간의 수업입니다. 수업 4번에 10만원이면 가성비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요때 17일, 그리고 24일, 31일. 네, 17일 이미 지났죠. 네, 녹화본으로 수강이 가능합니다. 녹화본 수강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6월 7일이죠. 6월 7일 날은 라이브로 시황 플러스 뭐 그때 제가 관심 갖고 있는 뭐 알트 플러스 비트코인 시황 뭐 이런 거를 라이브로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주에는 현물, 비트코인이나 뭐 그냥 기타 코인들 현물을 어떻게 투자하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배우고요. 두 번째 주차에는 차트 보는 법이랑 선물 투자하는 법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배웁니다. 선물 투자는 되게 위험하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면 다 잃을 수 있거든요. 리스크 관리하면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주차에는 바이낸스 사용법, 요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코인 강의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돈이 먼저다 사이트에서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경매, 요즘에 부동산 시장이 다시 조금씩 빛을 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내년까지 부동산 시장이 좀 떨어져 줬으면 좋겠는데 제 생각에는 그냥 횡보 정도 하게 될 것 같거든요. 경매 생기초 13기, 경매는 좀 미리미리 배워두면 나중에 좀 쓸모가 많으니까 수강료는 15만원입니다. 5월 16일, 23일, 30일 녹화 강의입니다. 권리 분석이라던가 뭐 어떻게 하면은 뭐 경매를 투자할 수 있을지 뭐 매우 상세하게 다 알려드리거든요. 3주차 때는 법인에 대해서 법인 투자하는 법, 뭐 요런 거, 법인의 장점, 단점 이런 부분들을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요때는 2주에 걸쳐서 실제 경매 투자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경매 투자 플러스 특수물건, 이런 부분들을 설명해 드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초보분들도 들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하나도 모르는 분들도 얼마든지 수강이 가능하시니까 이것도 역시 더보기와 고정 댓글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약 강의, 수강료는 10만원이고요. 5월 22일과 5월 29일에 두 주에 걸쳐서 강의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22일 날 하는 강의는 실제로 내가 청약을 넣을 때 일반 분양이죠. 일반 분양이나 특공, 어떻게 하는 게 당첨될 수 있는지 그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때는 분양권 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가점이 딸리신 분이나 뭐 주택이 2주택 이상 되면은 어차피 청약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 분들은 분양권을 좀 관심 갖고 봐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내년에는 분양권 시장에 좀 괜찮은 물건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내년에는 분양권을 좀 잘 들여다볼 생각입니다. 기초를 좀 배워야 이것도 가능하니까, 마찬가지로 부동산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초보자분들 대상이니까 그냥 부동산을 처음부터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